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요즘 날씨가 좀 춥길래 따뜻하게 차를 마시려고 구매했어요. 도라지 생강차고, 요게 피콕, 그러니까 이마트 피비 상품이고, 어, 뭐 다른데 어디 제가 자주 가는 이마트나 홈플러스 이제 가격 비교를 해봤는데, 제가 구매한 십이월, 이십사 년 십이월까지는 가격이 괜찮았어요. 요게 이십사 년 십이월까지는 이십 개짜리가 삼천구백 원인가 했던 것 같고, 가격을 좀 잠깐 확인하겠습니다. 자, 확인해 보니까 이십 개짜리가 사천오백팔십 원. 이건 좀 비싼 것 같은데? 그리고 오십 개짜리가 구천구백팔십 원. 그러면 가성비로는 무조건 오십 개가 싸잖아요. 음, 근데 이, 이전에는 처음에 캠핑 갈 때 그때 한두 개 먹어보려고 이십 개짜리를 샀었고, 그때는 근데 한 삼천오백 원? 그 정도로 기억하는데 가격이 그새 오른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까지 찾아보긴 좀 귀찮고, 어쨌든 이십사 년 십이월까지는 이십 개가 사천오백팔십 원, 오십 개가 구천구백팔십 원인데 지금 이십오 년 일월 값이 올랐어요. 와, 이, <laughs> 세상에. 가격이 이십오 년 일월부터는 올라서 이십 개짜리가 사천구백팔십 원, 오십 개짜리가 만 천팔백 원. 어이구야. <laughs> 많이 올랐네요. 어, 거의 이천 원씩, 천 원. 예, 거의 이천 원씩, 오십 개짜리는 이천 원이 오른 것 같네요. <laughs> 세상에. 이십 개짜리는 한 사백 원 정도 올랐고, 너무, 너무 과하게 오른 것 같은데, 이거? 음, 그래요. 어쨌든, 가격은 뭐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으니까. 아, 그래도 너무 많이 올랐다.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도라지 생강차. 이게 생강차가 겨울에 이제 추울 때, 좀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좀 몸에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맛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냥 생강 쓴맛? 뭐 그것만 나는 게 아니라 적당히 단맛도 나서, 예, 괜찮아요. 잘 저어 먹으면 되고. 자, 봅시다. 국산 생강으로 만든 생강차에 국산 도라지를 더했습니다. 아몬드, 대추, 해바라기 씨를 담았습니다. 한 개 잎에 프리바이오틱스 사백칠십오 밀리그램과 아연 오 점 구 밀리그램을 채웠습니다. 이건 잘 모르겠고요. 그런가 보네요. 오십 개짜리 육백오십 그램, 십삼 그램짜리 오십 개, 생강 농축 분말, 도라지 추출 분말, 볶음 해바라기 씨, 아몬드, 건조 대추, 프락토 올리고당 분말, 산화 아연, 뭐 많이도 들었네요.
그 다음에 봅시다. 고형차, 예, 가루로 되어 있는 거고, 자, 원재료 설탕, 네, 설탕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달달하게 괜찮게 먹을 수 있고요. 음, 뭐 이것저것 들었고 나머지는 모르겠네요. 자, 실온 보관에 소비기한은 전면 상단, 전면 상단 어딘가 여기가 전면이네요. 이십육 년 십일월까지, 이십사 년 십이월에 구매했는데 이십육 년 십일월까지면 유효기한이 상당히 기네요. 네, 유통기한이 상당히 길고, 예. 제조원은 담터. 담터? 어, 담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차 쪽으로 많이 만드는 데인가? 담터? 어디서 들어봤는데? 예, 어쨌든 담터에서 만들어서 이마트 피비 상품으로 납품하나 봐요. 됐고, 뭐 영양소, 어, 그리고 뭐 나트륨 사십, 탄수화물, 당, 지방, 트랜스지방 뭐 골고루 들었고, 뭐 이 이상 뭐 제가 봐도 뭘 알겠습니까? 그 외에 봅시다. 피코크 생과방 비법이란, 생과방은 국왕과 왕비의 후식과 별식을 준비하던 조선시대 궁중의 육처소 중 하나로 피코크에서 맛과 정성을 보태어 전통을 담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 왕실, 조선 왕실 이름 팔아서, 어, <laughs> 그래요? 아니 뭐 저도 맛있게 잘 먹고는 있는데 그, 뭐 조선 왕실? <laughs> 좀, 음, 그래요. 도라지 생강차 드시는 방법. 한 개 넣고 그냥 따뜻한 물 구십 밀리리터 넣고 잘 저어 먹으래요. 저는 요 컵에 한, 요게 전체 다 부으면 한 삼백삼십에서 삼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삼백 밀리리터? 그냥 물 넉넉하게 좀 많이 부어서 먹어요. 그냥 생강차 진하게 먹고 싶으면 요 구십 밀리리터, 여기서는 좀 적게 부으라고 하는데 저는 좀 많이 붓습니다. 그러면 요, 요게 앞부분 이렇게 뜯으라고 구멍 만들어 놨고요. 그 커피랑 똑같아요. 뭐 맥심 이런 거, 커피 믹스 좀 큰 거 사면 요렇게, 요렇게 뜯어 먹으라고 나오죠. 그리고 요 정도 크기 잘 흔들어서 보면 여기 이지컷 표시가 있죠. 이게 참 신기한 게, 아니 손으로 이렇게 해도 잘 뜯어져요. 무슨 칼집이 나 있는 것도 아닌데 요 기술이 참 어떻게 만든 건지. 가루 부어가지고 기본적으로 뜨거운 물 좀 부은 상태에서 부어놓고 뜨거운 물을 추가로 좀 넉넉하게 부어서 잘 저어서 먹으면 됩니다.
음, 개인적으로 좀 감기 기운이 있을 때 혹은 오늘 찬바람을 쐈다, 그래서 어, 이러다가 감기 걸릴 것 같다 싶을 때 한 잔씩 먹어두면 괜찮더라고요. 그냥 생강이라서 좋은 건지 적당히 당 충전해서 좋은 건지는 모르겠으나 그냥 뭐 괜찮았어요. 저는 맛도 괜찮고 뭐 가격도 괜찮고 뭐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가격이 올라서 조금, <clears throat> 조금 그런데 이거보다 싼 거 있으면 저도 뭐 싼 거 사 먹을까 했는데 그냥 마트에서 편하게 사 먹을 수 있으니까 요걸로 골랐고요. 그리고 한번 먹어보니까 이제 맛을 알잖아요. 그래서 어, 이 정도 마시면 진짜 괜찮다 싶어서 샀어요. 가성비로 한번 더 싼 거 있나 찾아볼까요? 지금 다나와에서 생강차 보니까 바로 담터 생강차 나오네요. 그 담터가 역시 제가 이름을 들어본 그 담터가 맞나봐요. 차 종류로 많이 만드는 그 회사. 담터 생강차 플러스 오십 개짜리가 구천오백구십 원으로 있고, 근데 여기는 배송비가 있죠. 온라인으로 사면. 그러면 요거는 제외하고 도라지 생강차. 도라지 생강차로 검색해볼까요? 도라지 생강차, 녹차원 도라지 생강차. 도라지 생강차라는 게, 그러니까 생강차라는 게 비싸긴 하네요. 차 종류가. 다른 제품들 봐도 다들 좀 비슷하게 이 정도는 해요. 가격이. 어, 이마트 피비 상품 중에 제대로 싼 걸 본 적이 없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좀 쌌네요. 뭐 이 정도면 잘 산 것 같네요. 온라인 가격 비교 안 해보고 그냥 마트에서 보고 예전에 먹어본 기억을 떠올려서 그냥 맛이 괜찮으니까 익숙하니까 또 샀던 건데 가격이 괜찮네요. 이 정도면. 자, 그러면 뭐 맛을 보고, 음, 그 따뜻한 물 부은 다음에 이거 저어주지 않으면 위에 생강 쓴맛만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스틱, 음, 보면은 스틱 제품을 넣고 잘 저어서, 음, 충분히 풀어진 후 드십시오. 잘 저어서, 음, 확실히 잘 저어 먹어야 돼요. 아니면 메뉴에는 이제 생강 쓴맛만 먼저 나고 맨 밑에 단맛이 가라앉아서 맨 마지막에만 단맛이 나거든요. 뭐 그렇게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좀 그렇긴 합니다. 저는 그렇게 먹어요. 근데 뭐 이왕이면 뭐 잘 저어서 드시고, 아, 네. 그러면 뭐 이렇게 잘 먹기로 하고요. 건더기 뭐 조금씩 있는데 또 많으면 많은 대로 좀 불편하거든요. 딱 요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거보다 많은 건 그다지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러면, 어, 이마트에서 구매한 피코크 도라지 생강차 둘러보고 맛도 봤으니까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울 때는 생강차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커피도 안 마시고 하니까 카페인 쪽으로도 좀 그렇고, 그래서 녹차도 안 먹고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가리다 보니까 생강차가 제일 낫더라고요. 자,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